안녕하세요, 장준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율량동에 위치한 신축상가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우리 건물 여기 표시가 되고 있죠. 지금 건축 중에 있고요. 대로변에서 바로 이어지는 접근성이 좋은 우리 건물의 위치입니다. 예상 월수익이 천사백삼십칠만 원이고요. 주인 세대를 월세로 임대를 하게 되면 월수익이 천오백칠십이만 원입니다. 대지가 백삼십이 평이고 가구수가 무려 상가 포함해서 삼십 개이기 때문에 그 월수익이 가능한 거죠. 우리 건물 바로 앞쪽에 있는 이 큰 대로변을 따라서 쭉 직진을 해서 좌회전만 하면 청주산업단지를 차량으로 십 분이면 갈 수 있고요. 그대로 쭉 직진을 하게 되면 차량으로 십오 분이면 오창산업단지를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건물의 위치가 청주산업단지와 오창산업단지를 모두 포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는 그 장점이 있죠. 그래서 청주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인구수가 증가하는 이제 대기업이 있고 안정적으로 산업단지가 뒷받침하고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젊은 직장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건물 같은 위치 임대 무조건 잘 되는 위치이고요. 그리고 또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분이 마감재 있죠? 건물 외관 마감재를 청주에 이제 현대백화점이 있어요. 현대백화점에 있는 그 마감재, 그 마감재와 똑같이 외관 마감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진에 표시가 되고 있는데 현대백화점을 보시면 시간이 지나도 뭐 질리거나 그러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마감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 마감재와 동일하게 건물 전체 사면을 이렇게 구성을 한다고 하니까 완공이 된다고 하면 이 동네뿐만 아니라 고급스러운 상가주택의 거의 기준이 될 정도로 고급스러운 건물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투자금 대비 수익률이 무려 구 퍼센트가 됩니다. 삼십억대 건물이 수익률이 구 퍼센트가 나오면 절충을 조금 더 하고 은행 금리가 좀 내려가게 된다고 하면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그 이상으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예상을 합니다. 지금 이렇게 보셔서는 어떤 건물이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짓고 있는 건물 건축주분이 최근에 지었던 건물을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이 건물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면에는 아이보리 컬러색의 사마 라임스톤 사용하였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커튼월 공법으로 유리로 마감하였습니다. 지금 제가 샘플 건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건물의 야외 테라스 있죠?
야외 테라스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는데 우리 건물도 동일하게 제가 도면 띄워드리죠. 스무 평의 야외 테라스로 동일한 컨셉으로 마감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현대백화점의 고급스러운 그 마감재 사용함과 동시에 야외 테라스까지 이제 확보가 되어 있으니까 정말 기대가 되는 건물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옆면 검은색은 앙고라 블랙 대리석을 사용하였고 건물 후면부는 포천석을 사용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동네에서 시선을 압도하는 건물로 지금 자리매김했고요. 비슷한 컨셉으로 건물을 지으신 게 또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건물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컨셉은 비슷하죠. 같은 건축주분이 지어서 그런데 이 건축주분께서 건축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퀄리티도 좋고요. 보시는 것처럼 동네에서 정말 압도적인 시선을 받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두 건물과 비슷한 컨셉으로 건물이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주인 세대 샘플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전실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앞쪽 중문은 스윙도어로 구성이 되어 있고 맞은편에는 한샘 신발장으로 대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아이보리 톤이기 때문에 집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재현 하늘창 스윙도어로 중문을 마감하셨고요. 아, 정말 화사합니다. 우리 건물 주인 세대는 평수가 그렇게 큰 건 아니에요. 면적은 약 서른여섯 평에서 여덟 평 사이가 되는데 지금 보시면 테라스가 있죠. 테라스. 와, 정말 제가 지금껏 가본 집 중에서 테라스 단연 일 등입니다. 이 집이 압도적으로 우수하고요. 이 초대형 테라스에서 느낄 수 있는 이 개방감을 온전히 카메라에 다 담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또 테라스가 남향이다 보니까 채광도 너무 좋고요. 주인 세대 여기 임대를 놓게 되면 월세든 전세든 뭐 금방 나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도 보시면 터키 크림색 이제 대리석으로 천연 대리석 마감하셨고 아트월, 아트월도 동일하게 구성하셨어요. 아트월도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하셨고요. 전체적인 집의 공간이 어, 매우 깔끔하고 모던합니다. 실리팩도 있고 라인 조명과 그리고 엘지 대형 시스템 에어컨 구성이 되어 있고, 요즘 신축 아파트에 들어가는 환기 시스템 있잖아요. 공기청정기보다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내는 환기 시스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방마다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이런 요즘 미세먼지 많은 날 이런 시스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맞은편 소파월은 이제 여기 간접등을 추가하셨어요. 여기 보시면 디자인을 하셔서 은은하게 들어오도록 이렇게 센스 있게 마감하셨고요. 테라스 프레임이 엄청 크다 보니까 시선이 자꾸만 가네요. 자, 잠시 후에 테라스 밖에 나가서 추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복도를 지나서 그리고 공용욕실 보실게요. 공용욕실도 호텔식으로 깔끔하게 구성하셨죠. 백화점에서 볼 법한 이제 세면대, 사각 스퀘어로 깔끔하게 구성을 해 놓으셨고요. 수납장도 모던하고, 그리고 좌변기도, 그리고 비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지금 보시면 문을 닫았을 때, 문을 닫게 되면 벽면과 일체형이에요. 이런 걸 이제 히든 도어라고 하는데, 겉에서 봤을 때는 안에 방이 있는지 구분이 안 되는데 이렇게 열어서 깔끔하게 연출을 하신 거죠. 음. 이렇게 센스 있게 구성을 하셨고, 이 경첩도 보시면 상당히 견고합니다. 도어는 예린 도어이고 일, 이 그리고 삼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셨을 때는 이게 얼마나 큰 가치를 하겠어 하시는데, 시간이 지나면 일반 도어보다 훨씬 더 내구성에서 앞서기 때문에 그 가치를 합니다. 그리고 이게 안방인데요. 안방도 보시면 이 붙박이장 구성이 되어 있고 위쪽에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하셨고요. 안방 내부에 있는 팬트리 보시겠습니다. 모두 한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부부욕실도 파티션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 공용욕실과 똑같은 컨셉으로 고급스럽게 마감하셨습니다. 안방에 나와서 주방으로 가보실게요. 주방 구성이 되어 있고 위쪽에 당연히 엘지 시스템 에어컨 구성되어 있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환기, 환기 시스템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 있는 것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 깔끔합니다. 모두 다 이제 매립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김치냉장고, 그리고 냉장고, 냉동고, 삼성 비스포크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주방, 주방은 한샘 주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삼성 광파오븐 레인지, 오른쪽에 삼성 식기세척기, 위쪽에 한샘 삼 구 인덕션과 상단부에는 엘리카 후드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바로 이렇게 테라스를 바라볼 수 있는 게 아, 정말 개방감이 너무 좋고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입니다. 테라스 가시기 전에 다용도실 보실게요. 다용도실도 상당히 넓죠? 상당히 넓어요. 건조기, 세탁기 충분히 설치할 수 있는 공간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편백나무로 시공하셨네요.
테라스는 하이라이트니까 제가 마지막에 보고요. 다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문 기준으로 좌우에 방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위쪽에 엘지로 마감하셨고 환기 시스템 당연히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샘 붙박이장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바닥이 이렇게 천연대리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에는 이제 강마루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엘지로 마찬가지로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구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샘 붙박이장 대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방이 넓어요. 충분히 넓고 안방과 마찬가지로 이 공원 view, 뻥 뚫린 view 확보가 되어 있다는 점 강조해드립니다. 위쪽에도 전동 어닝을 설치할 예정이니까요. 더욱더 완벽하겠죠. 거실에서 들어올 수 있는 출입문과 그리고 여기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출입문 두 개가 각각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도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투자로 구입하시는 분들도 여기 오시면 아, 거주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너무 좋네요. 원룸 샘플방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왼쪽으로 신발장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이렇게 세탁기 삼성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인덕션과 그리고 위에 바로 후드도 구성이 되어 있죠. 앞쪽에 보시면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고 모든 옵션이 다 있는 풀옵션입니다. 욕실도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깔끔하게 인테리어 마감이 되어 있죠. 들어오시면 왼쪽에 침대 구성되어 있고 위쪽에 벽걸이 에어컨, 그리고 오른쪽에 건조기, 전자레인지, 세탁기, 냉장고 구성이 되어 있죠. 책상도 있습니다. 책상까지 있어서 따로 학생들이 짐이 필요 없습니다. 몸만 들어오면 상태에 아주 최상의 옵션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블라인드까지 설치되어 있고 학생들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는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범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삼성 벽걸이 에어컨, 대형 침대까지. 그리고 무심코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인데 이 공간도 팬트리도 구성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치도 좋고 신축에다가 퀄리티까지 높고 옵션도 풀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임대가 안 될 수가 없겠죠. 건물 정보 말씀드립니다. 우리 건물은 율량동에 위치하고 있고 대지는 백삼십이 평, 연면적 이백육십팔 평입니다. 사용승인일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서 이월 사이에 준공 예정이고요. 일 층은 상가, 그리고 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원룸 다섯 개, 투베이 네 개, 삼 층, 사 층도 동일하게 원룸 다섯 개, 투베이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 층은 주인 세대 단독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제가 수익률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상가 포함해서 우리 건물은 가구수가 서른 개인데요. 투베이 여섯 개와 주인 세대를 전세로 가정을 하고 제가 산출을 하였습니다. 매매가 삼십삼억 원, 융자 십이억 원, 보증금 구억 칠천만 원, 월수익 천사백삼십칠만 원, 월순수익 팔백오십칠만 원, 투자금 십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수익률은 구 점 일 퍼센트이고 전부 월세로 임대를 하게 되면 월수익 천오백칠십이만 원 이상 가능합니다. 핵심 요약 브리핑하겠습니다. 첫 번째, 청주에 위치한 현대백화점과 외관을 동일하게 마감 예정입니다. 그래서 최고급 자재로 외관을 마감할 예정이고요. 월 수익 최대 천오백칠십이만 원 이상 가능합니다. 대지도 백삼십이 평에 오 층 건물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수익성이 좋은 건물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금리를 오 점 팔 퍼센트로 계산을 해도 월 순수익이 팔백오십칠만 원입니다. 가격 절충과 금리 인하를 고려하면 수익률이 십일 퍼센트 이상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청주는 현재 수익형 부동산의 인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신축이 완공되면 괜찮은 자리는 다 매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건물처럼 그래서 완공이 된 신축 건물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인데요. 따라서 오늘 건물처럼 입지가 좋고 수익성이 우수한 건물은 완공 전에 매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수익형 부동산을 매매하겠다고 결심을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집중력 있게 보시고 그 다음에 빠른 결단력을 통해서 좋은 매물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